에베소서 2장 11절로 22절. 단톡방에 본문이 올라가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11절로 22절인데요. 개역 개정으로 한 목소리로 합독해서 하나님 말씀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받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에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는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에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령과 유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이 놀라운 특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말도 안 되게 불가능한 일인지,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기적 중에 기적인지, 온전히 깨닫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할 때 여러 가지 인간적인 상황이나 여러 가지 주변의 조건들 때문에 우리 마음 가운데 위축된 마음이 조금도 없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은 인간의 조건이나 상황이나 형편과 처지를 살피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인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오늘 시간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이 예배가 하나님 보좌에 온전히 상달되는 천상의 예배가 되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뻐 받으시는 복된 예배가 되게 주님 예배에 승리하는 우리 참믿음 성도들이 다 되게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예배에 기꺼이 참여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예배하는 주님의 백성들에게 한없는 복을 내려주시되 하나님 기름 부으심으로 충만하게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전폭을 주님께 의지합니다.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에베소서 2장 11절로 22절 말씀인데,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생각하라, 지난날을 기억하라 이 제목으로 이제 우리가 이 에베소서 2장 11절로 22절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본론으로 깊이 들어가는 말씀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가장 베이스, 기초가 되는 도대체 우리가 뭘 생각해야 되나, 뭘 기억해야 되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로 다가오십니다. 믿습니까? 아멘. 그 은혜에 대한 우리의 반응은 뭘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우리는 은혜를 받았어요. 은혜를 받은 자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은 자답게 그렇게 처신하고 행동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감사로 반응하는 거겠지요. 그런데 가만히 놓고 따지고 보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은 자로 합당한 감사로 반응하기 위해서 그것보다 먼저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기억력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면 감사로 반응하지 못합니다. 살아가면서 우리가 때때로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런 신앙의 잘못된 딜레마, 늪에 빠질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한결같이 돌아보면 공통점이 뭐냐면 기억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과거에 이전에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던 정말 가슴이 설레게 하던, 가슴이 벅차게 했던 그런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축복과 은혜와 도우심과 이런 것들을 다 까먹어요. 다 까먹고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에 마치 한 번도 하나님께 은혜를 받아본 적이 없는 사람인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깊은 믿음의 시험에 빠지고 그래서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런 그 신앙의 딜레마에 빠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은 기억력의 싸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 에베소서 2장 11절로 22절을 시작하면서 그러므로 생각하라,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는 거지요. 이 새번역의 버전에 보면 지난 날을 생각하라는 겁니다. 지난 날을 명심하라는 거예요. 우리 성경에도 보면 그렇게 생각하라 또는 기억하라 또는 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잃어버리지 말아라. 여러분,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면 성경의 굉장히 많은 부분에 그런 이 요청들, 그런 강력한 명령들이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 신앙은 여러분 머리를 쓰지 않는 그냥 단순히 덮어놓고 믿는 그런 종교가 아니에요. 성경을 보면 깊이 생각하라, 아니면 기억하라, 또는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잃어버리면 안 된다, 이런 말씀들이 엄청 많이 나옵니다. 이건 일일이 다 구절에 있는 말씀들을 다 기록하려고 하다가 여러분들이 꼭 한번 참고를 해보시라고 앞에 이 말씀들을 올려드렸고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기억해야 하는지 분명하게 붙들고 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베소서는 1장과 3장, 4장과 6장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뉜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에베소서 3장 21절 새번역으로 다 함께 봅니다. 시작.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도록 있기를 빕니다. 아멘. 자, 요게 에베소서 3장이 끝나는 3장 21절, 이 3장 맨 마지막에 아멘 하고 끝나니까 이건 딱 한 단락이 끝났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하는 거지요. 그런가 하면 이제 4장 1절 다 같이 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님 안에서 갇힌 몸이 된 내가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십시오.
에베소서 4장 1절은 운 파라칼레오라고 하는 그러므로 권면합니다 이런 말이거든요. 바울은 모든 편지를 쓸 때 항상 앞부분은 말씀을 이론적으로 가르치는 가르침의 부분이 나오고 뒷부분은 앞에 이론적으로 가르쳤던 말씀을 토대로 해서 어떻게 삶의 실천을 할 것인가를 실천을 강조하는 부분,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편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앞부분에 말씀을 이론적으로 가르치고 가르침을 마치고 난 다음에 이제 그 이론으로 가르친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삶의 실천을 가르치는 그런 후반부를 들어갈 때는 항상 동일하게 바로 이 문장 운 파라칼레오, 그러므로 권면합니다 라고 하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바로 이 에베소서 1장 3절이 한 단락이고 4장부터는 이제 삶의 실천을 실제적인 순종을 강조하는 부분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에베소서는 거기에 조금 더 발전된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 앞부분의 이론 부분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중심축을 세우고 그 예수를 중심에 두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 약속을 받아서 누리게 된 믿는 사람들에게 이미 하늘의 신령한 복을 다 주셨다라고 하는 그 커다란 주제, 통일된 주제를 가지고 1장부터 3장까지 쭉 끌고 나갑니다. 그리고 4장부터 6장까지 나오는 삶의 이 그 실천을 강조하는 부분, 이 부분으로 가면 여기서는 이제 앞에서는 1장부터 3장까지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이미 다 주셨다, 이미 다 받았다 라고 과거형으로 표현하고 있지만 이제 4장부터 들어가면 실상은 지금부터 성령님을 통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신 약속을 하나도 빼놓지 않고 완전하게 모두 다 성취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주제. 그래서 그 약속을 반드시 실행에 옮기신다는 그 약속의 보증으로 성령님이 오셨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약속을 절대로 반드시 지키신다 라고 하는 의미로 하나님이 인감도장을 꽝 찍으신 것이 바로 성령의 날인으로 표현한 그런 대목의 말씀입니다. 그게 이 1장부터 6장까지의 구조를 설명하고 있는 이 에베소서 1장 3절로 14절까지 나오는 그 처음 부분의 찬양시 마지막 부분 대목에 나오는 13절 말씀이지요. 에베소서 1장 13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러분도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의 말씀 곧 여러분을 구원하는 복음을 듣고서 그리스도를 믿었으므로 약속하신 성령의 날인을 받았습니다. 바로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실천 부분인 에베소서 4장부터 6장까지는 성령님의 주도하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의 신령한 복을 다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모든 복 단 하나도 빠짐없이 다 성취시켜 나가신다는 주제를 통해 쭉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에베소서 2장 1절부터 10절 이걸 우리가 두 번에 나누어서 하나님 말씀을 함께 살폈거든요. 첫 번째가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고 하는 주제로 에베소서 2장 1절로 10절을 우리가 함께 공부를 했고, 두 번째는 은혜로 구원을 하셨다라고 하는 그 의미가 도대체 뭐냐, 은혜로 구원했다고 하는데 그게 뭘 의미하고 있는지 이렇게 이제 같은 본문을 갖고 두 번에 나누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복습 겸, 그러나 이게 단순히 복습이 아니라 이제 오늘 이 말씀의 문을 활짝 여는 그 서론, 굉장히 중요한 서론의 중심 주제를 붙들어가는 의미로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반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7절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에베소서 2장 7절입니다. 시작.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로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지를 장차 올 모든 세대에게 드러내 보이시기 위함입니다. 자, 여기 보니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원래 본래적인 감정은 진노여야 맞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범죄한 죄인이고요. 이게 무슨 나는 무슨 죄진 것도 없는데 왜 자꾸 죄인이라 그러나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위해서 살도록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본래적인 우리의 만들어진 목적을 상실하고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저마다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삶을 나를 위해서 사는 삶으로 바꾸어서 살고 있지요. 이걸 성경에서는 죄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어쨌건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이 창조하신 세계에서 죄를 반드시 심판하셔야만 하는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심판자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을 향해 진노를 쏟으셔야 하고 심판의 불을 내리셔야만 합당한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자비를 베푸셨다고 합니다. 아니, 진노가 아닌 자비로 우리를 대하시는 하나님의 이런 놀라운 변화는 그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이 사실만으로도 우리가 이 감격스러운데 더 놀라운 것은 그렇게 진노를 바꾸어 자비를 베푸신 그 스케일, 그 하나님의 그 자비의 그 크기가 풍성함이 인간의 한계를 초월하는 정말 어마무시한 자비다. 이걸 7절은 그것은 이라고 받은 거지요. 7절 다시 보면 그것은 이렇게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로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지를 드러내 보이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면 그것은 이 뭡니까? 그것은 바로 앞에 나오는 얘기겠지요. 가장 가까이는 바로 앞 구절, 그것은의 단서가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에베소서 2장 5절로 6절 또 다 함께 봤습니다. 시작. 범죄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주셨습니다.
여러분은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그분과 함께 살리시고 하늘에 함께 앉게 하셨습니다. 자, 이제 그 7절에서 얘기하고 있는 우리에게 진노를 쏟아 부으셨어야 하고 정말로 심판의 불을 내리셨어야 하는데 그걸 자비를 베풀어 주셨는데 그 자비가 그냥 단순히 자비를 베풀었다 정도가 아니라 그 자비가 얼마나 어마무시하게 풍성한가, 그걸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 자비에 관한 얘기는 4절부터 사실은 나오고 있어요. 근데 4절은 생략하고 5절부터 살핀 겁니다. 5절부터 보면 5절에 보니까 범죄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주셨다. 요게 자비라는 거예요. 자비 1입니다. 자비 첫 번째는 뭔가 하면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기 때문에 우리는 죽은 거예요. 그런데 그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게 해주셨어요. 믿습니까? 아멘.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죠. 내가 죽어야 되는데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대신 죽으심으로 우리가 산 거예요. 여러분, 이게 내가 죽음의 자리를 면하게 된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자비의 풍성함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두 번째가 뭔가 하면 그 예수님이 그렇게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대속의 죽음을 죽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성령을 통해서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 3일 만에 부활하게 하십니다. 믿습니까? 아멘. 자, 우리가 분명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뭔가 하면 부활과 소생이나 환생의 차이예요. 여러분, 우리가 가끔 가다 보면 어떤 분들이 뭐 임사체험이라고도 하고 아니면 그냥 죽었다고도 표현을 하는데, 어쨌건 죽은 줄 알았는데 죽음 상태에 들어가 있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다시 이렇게 소생을 하거나 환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죽었다가 다시 소생하고 죽었다가 다시 환생하는 사람들과 예수님의 부활은 어떤 차이가 있냐면, 소생하고 환생한 사람은 또 다시 죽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은 다시는 죽지 않는, 다시는 사망에게 삼켜지지 않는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 영생으로 부활하는 거지요. 여러분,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바로 그 생명으로 예수님과 함께 우리를 살려주셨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로 자비로 받은 구원에는 그래서 풍성한 거예요. 하나님은 사망 가운데 사망을 마땅히 받아야 되는 우리를 안 죽이셨다라고 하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이 사망의 몸에서 이제 부활과 영생을 소망하는 그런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는 바로 그 은혜의 단계까지 우리를 이끌어 올려가셨습니다. 믿습니까? 아멘. 아멘. 그리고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자비가 정말 얼마나 놀랍도록 풍성하냐, 그 얘기를 7절에서 한 거예요. 6절에서는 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에베소서 2장 6절 하반절입니다. 우리를 그분과 함께 살리시고, 여기서 그분과 함께 살리셨다라고 할 때 이거는 다시 죽는 죽음의 생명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주셨는데 또 사망에게 삼켜지는 생명이 아닙니다. 다시는 사망에게 삼켜지지 않는 그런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려주셨다는 얘기죠. 그걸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늘에 예수님과 함께 앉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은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것은 본래 하나님이셨던 예수님이 낮아지신 거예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 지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망 가운데서 다시 살려내셨습니다. 자, 다시 살려내신 그분을 이제 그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실 때 우리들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과 함께 살아나고 부활된 것을 믿습니다. 아멘. 비천한 인간의 몸으로 한없이 낮아지신 그리스도 예수님을 하나님께서는 다시 하늘의 보좌로 영광스럽게 높이시는 것, 그것이 다름 아닌 승천입니다. 하늘로 이끌어 올림을 받으실 때에 믿음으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높임을 받아 지금 하늘 보좌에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앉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어 마땅한데 그런 우리를 죽이지 않고 우리를 대신 우리의 죄와 허물을 다 뒤집어 쓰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임을 당하심으로 우리는 죽음을 면케 되었다. 이것도 구원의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자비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는 거기서 머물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사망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실 때 그 부활 생명은 영원히 죽지 않고 썩지 않는 바로 하나님의 생명, 영생으로의 부활입니다. 소생이나 환생이 아닌 부활입니다. 부활과 소생, 환생의 차이는 소생, 환생은 비록 잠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지만 결국은 다시 죽게 됩니다. 하지만 부활 영생은 다시는 죽지 않고 다시는 썩지 않는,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에서 사망을 향해 최종적인 승리를 선언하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5절 57절, 죽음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죽음아 너의 독침이 어디에 있느냐? 죽음의 독침은 죄요 죄의 권세는 율법입니다. 그러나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이 땅에 가장 강력한 폭군이 다름 아닌 사망입니다. 모든 것은 사망 앞에서 소망을 잃고 빛을 잃고 사라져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생, 부활의 소망이 사망을 깨뜨리고 승리하게 한 줄로 믿습니다. 그 부활의 자리에 하나님의 자비가, 하나님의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도 같이 부활시키셨습니다. 우리도 같이 하나님의 영생을 수여받게 되었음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다시는 다시 거기에서 머물지 않고 한 번 더 풍성하게 이 자비가 나갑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래 계셨던 하나님의 자리, 그 영화로운 통치의 보좌로 높이 들려 올리신 것, 그것이 바로 승천인데, 신비한 건 예수님께서 이 승천하시면서 인간의 육체를 싹 다 벗어 던지시고 다시 영으로 하늘 보좌, 하나님의 보좌로 올라가신 것이 아니라 못자국 난 손, 창자국이 또렷한 옆구리, 그 인간의 몸을 그대로 입으신 채로 지금 하늘에 들림받아 올라가 계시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건 놀라운 신비입니다. 그분이 내려오실 때는 사람 몸을 입고 갓난아기로 태어나셔서 살아가셨는데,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는 과정에서는 그 육체를 벗어던지고 하나님의 영으로, 다시 영으로 환원하셔서 그렇게 이 하늘 보좌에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손자국 그대로, 옆구리의 창자국 그대로 인간의 몸을 입고 올라가셨습니다. 물론 그것이 썩거나 늙거나 하는 그런 병들거나 하는 그런 몸하고는 좀 차원이 다른 부활체이긴 하지만 분명한 것은 사람의 몸을 입은 채로 승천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왜요? 그것은 왜 그런가 하면 바로 우리와의 연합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본래 그 하늘 보좌에 앉아 계셨던 그분이셨는데, 하나님이셨는데 다시 올라가실 때는 어떻게 하셨냐면 우리를 당신의 몸으로 삼으시고 당신 혼자 온 우주를 통치하는 그 자리에 앉아 계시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그 다스림의 자리, 그 영광의 자리, 그 하나님의 자리에 우리를 높이 들어 거기에 함께 앉히시기 위해서, 그래서 부활하신 몸 그대로 올라가신 거예요. 믿습니까? 아멘. 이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우리는 바로 그것을 우리가 받은 구원으로 믿습니다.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는 건 바로 이걸 상징하는 거예요. 그냥 죽은 다음에 천국 간다, 이 사실이 아니라, 여러분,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는 건 바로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풍성하고 놀랍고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풍성한 자비하심입니다. 믿습니까? 아멘. 이 놀라운 구원, 이 풍성한 구원이 이토록 우리에게 명확하다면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할 수 있습니까? 우리에게 염려가 되는 것이 도대체 무엇이란 말입니까? 우리가 정말 내가 이렇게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확신한다고 하면 이 땅에서 일어나는 어떤 일도 우리를 절망에 빠뜨리거나 우리를 정말로 염려와 걱정 가운데 두려움 가운데 붙들어둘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문제는 뭔가 하면 우리가 이것을 땅에다 묻어놓고 살기 때문에 그래요. 부디 이 구원의 은혜를 여러분들이 또렷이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을 통하여 십자가에서 베풀어 주신 그 놀라우신 그 자비, 그 구원의 은혜를 땅에 묻어두고 살아가지 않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가 생각해야 할 가장 중요한 생각, 우리가 절대로 기억하고 절대로 잃어버리지 말아야 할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대한 기억 가운데 바로 가장 중요한 핵심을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미 이 풍성한 은혜의 구원을 다 받아 누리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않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원의 은혜를, 그 놀라우신 자비하심을 기억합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이 성령으로 감동하셔서 우리에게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오니 주님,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이 땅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정말로 어려움 가운데 빠지고 때로는 고통스러운 상황 가운데 놓이게 된다 할지라도 주님, 우리를 구원하신 이 분명한 사실만큼, 우리가 이 놀라우신 하나님의 약속만큼 우리가 잊지 않고 꼭 붙들어서 어떤 상황에서도 뒤로 물러나지 않게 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을 타협하지 않게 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주신 그 구원의 약속, 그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이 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